아, 기다려, 기다려. 좀 기다려. 저 밑으로 가자. 넘어가자. 이리 와봐. 가자. 가자. 저쪽에도 뭐 있나 볼까? 누리 있나 볼까? 누리. 가보자. 기다려, 기다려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쪽, 이쪽. 이쪽. 다시 존. 존.
안녕하세요.
<laughs> 끝이야?
아이, 목이 이게 뭐예요? 아이, 응? 아.
음, 안녕. 추워, 이리 올라와. 이리 와. 올라와.
아니야, 거기. 가자. 이리 와. 그만. 그만. 지금 종 친다. 이리 와. 가자. 얼른 와. 가자. <laughs> 까망아. 그랬어, 배고파. 잠깐만 기다려. 어, 잠깐만. 칼슘 이리 와. 아이, 예뻐. 그랬어. 잠깐만. 어. 그렇게 뛰니까 덥지. 그냥. 물 먹어야지.
물 마시러 가자. 응, 응, 기다려. 저기, 저쪽 가보자. 가보자. 저기 이제 온대. 존 온다.
아, 힘들어. 아, 아, 힘들어.
오, 존, 존, 존 조심해.
아, 힘들어, 힘들어.
존 덥지? 물 줄까?
아, 물.
꼼짝도 안 해. 꼼, 꼼짝 좀 해라. 꼼짝 좀.
가자. 아, 덥다.
뭔가 반응.
가자.
아,
다리 꼬, 너 발, 발, 다리.
아, 힘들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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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아, 아.
덥다.